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24절입니다. 기도가 희망이다. 우리 다 같이 너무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아멘. 예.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오늘 이 새벽에는 이 본문의 말씀으로 기도가 희망이다. 기도가 희망이다. 요즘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아도 어떤 일을 하더라도 희망을 갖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죠? 어제도 제가 지금 평창의 우리 하나 리조트에서 우리 전국 감리교 장로님들 부부 수련회가 있어서 잠깐 다녀왔고요. 또 저희 교회 장로님들 몇 분 참여하고 계셔서 잠깐 뵙고 왔습니다. 어제 저는 그곳에서 이제 우리 백년 기도 운동 우리 장로님들에게 좀 안내하고 또 함께 기도를 부탁하기 위해서 잠깐 말씀을 전하고 왔습니다. 제가 우리 거기 장로님들에게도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별히 우리 감리교회가 참 희망이 없다. 어디를 봐도, 그죠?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 이제 저녁에 서울연회 연합기도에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그때 제가 서울연회에서 들었던 이야기도 서울연회가 지난 한 해 동안 교인이 4만 2천 명이 줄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서울연회 교회가 한 370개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남부연회로 하면 뭐 거의 한 절반 정도의 교회 숫자입니다. 그런데 1년에 4만 2천 명의 교인이 줄었다는 것은 이건 엄청난 일이거든요. 그런데 뭐 그런 현상이 서울연회만 그렇겠습니까? 그 큰 도시에서도 교인들이 이렇게 줄어나가면 뭐 지방은 더 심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교회를 바라보아도 정말 가장 희망을 말하고 소망을 말해야 될 우리 교회를 바라보아도 정말 아무도 희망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 교회가 내년에는 더 나아질 거고 희망이 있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건 비단 교회뿐이 아닙니다. 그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삶으로 느끼는 많은 일들에서 다 미래가 불안하고 또 염려되는, 아마 우리 개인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의 일들도 다 그렇죠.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더 나빠질 것 같다라는 불안과 염려가 늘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무엇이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가? 그렇습니다. 사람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사람이 하는 모든 일은 우리에게 진정한 희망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기도가 우리의 미래가 될 것이에요. 오늘 기도하는 자들은 누가 뭐라 그래도 희망을 말할 수 있죠. 저는 저희 교단에 우리가 100년을 기도하자는 얘기는 사실은 희망을 주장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지금 희망을 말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소망할 수 있죠. 그게 중요한 겁니다. 어제도 우리 감리교 장로님들과 함께 앞으로 우리가 힘을 합하여서 100년을 기도하자라고 할 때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장로님들이 환호하셨어요. 왜? 기도는 우리에게 희망을 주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할 일은 다 희망이 없어요. 그죠? 그렇습니다. 저는 기도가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 중에 하나는 기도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희망을 줄 수 있는 거예요. 기도하면 반드시 우리의 미래가 변화됩니다. 저는 우리가 기도에 관한 말씀 중에 오늘 마가복음 11장 24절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니까 기도는 현재 하는 겁니다. 기도는 현재 하지만 그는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된다는 것은 미래적이죠. 지금은 문제가 있고 그 문제가 아무리 큰 것일지라도 기도를 한다는 것은 너희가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건 받은 줄로 생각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표준 새번역에는 이미 받은 줄 믿으라. 이미 이루어진 일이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우리가 미래를 기다리면서 미래에 이미 이루어졌다고 확신할 수 있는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가봐야 안다. 때가 돼봐야 안다. 살아봐야 안다라고 말하지. 그러나 기도자들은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거죠. 오늘 저는 인생의 위기 가운데 혹은 시대의 위기 가운데서도 기도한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그 위기를 이기고 또 삶의 큰 고난을 이겼는지 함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잘 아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기도의 사람들, 그들을 잠깐 함께 살펴보면서 이 새벽도 다시 우리에게 이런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시고 기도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희망입니다. 첫 번째, 사무엘의 기도입니다. 사무엘상 3장 3절로 4절을 교독합니다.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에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아멘.
아멘. 사무엘의 시대의 제사장은 엘리였습니다. 거기 1절과 2절에 보면 엘리 제사장 시대에는 하나님의 이상이 없고 또 하나님의 음성도 들리지 않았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이죠, 그죠? 어두운 시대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타락했습니다. 어느 시대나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인간은 방자하게 행하는 거죠. 왜? 인간은 언제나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으면 사람의 생각과 소견으로 행하게 되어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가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입니다. 거기 보면 우리가 엘리 제사장 시대 엘리와 그의 자녀들이 얼마나 타락했는가 이야기, 그리고 백성들이 그들을 염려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영적으로 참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사무엘, 어린 사무엘이 그런 시대에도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를 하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더라는 거예요.
여기 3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신지란 얘기는 단순한 개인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거기 1절에 보면 하나님의 음성이 없었더라. 그 시대는 들리지 않았더라는 거죠. 그런데 들렸다는 거예요. 아멘 하는 사람은 들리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더라. 저는 평소에도 특별히 이 사무엘상 3장 3절의 말씀을 개인적으로는 참 좋아해요. 그 3절에 보면 하나님의, 그러니까 1절과 2절에는 그 시대가 하나님의 음성도 들리지 않고 영적으로 어두웠지만 3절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라. 여기서 하나님의 등불은 그 당시 성막에 있는 등불을 말하겠죠. 등 촛대불, 그건 언제나 밝히죠. 그런데 그건 단순히 그 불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등불. 그러니까 사람은 잠자고 사람은 그 시대가 어두울지라도 하나님의 등불은 꺼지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불은 아직도 밝혀 있다는 겁니다. 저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불은 꺼져도요, 하나님의 등불은 꺼지지 않아요. 사람은 실패해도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그 시대가 아무리 어두워도 그는 기도를 계속하더라는 것은 아무리 우리 삶의 현상의 문제가 우리를 가로막고 에워쌀지라도 기도하는 자에게는 언제나 희망이 있다는 거죠. 기도가 희망이에요. 우리의 현상이 희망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희망이 아닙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희망입니다. 기도하는 교회가 희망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다들 이 시대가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 지금 한국 교회는 엘리 시대입니다. 여러분. 엘리 시대예요, 지금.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기도하여서 이 시대를 이기고 돌파해야 된다. 이 시대대로 살면 죽는 거예요. 그런데 어리석게도 많은 사람이 본성적으로 하나님을 따르기보다는 이 시대를 따르는 거예요.
다른 교회가 어떻게 하는가, 다른 성도들은 어떻게 하는가, 나도 모르게 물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에. 지금 이 시대가 기도하는 사람이 많아요? 잠든 사람이 많아요? 잠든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치 그 많은 사람이 가는 길이 진리인 줄 알고 나도 모르게 안주하는 거예요. 아, 저렇게 살아도 되는가 보다. 그게 영적으로 잠든 시대거든요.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따라야 된다. 믿음을 지켜야 된다. 말씀을 지켜야 됩니다. 아무리 이 시대가 영적으로 어두워도 하나님의 등불은 꺼지지 않아야 했다. 아멘이죠. 저도 이 말씀 붙들고 지난 30년을 제가 견딜 수 있었습니다. 그래, 이 시대가 아무리 어두워도 하나님의 등불은 꺼지지 않았어. 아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무엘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가 20년을 더 기도해서 맞이하는 시대가 사무엘상 3장 우리가 잘 아는 미스바 대성회입니다. 미스바 대성회에 많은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 시대가 영적으로 바르게 세워지죠. 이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아무리 어두운 시대도 기도하는 사람을 이길 수는 없는 거예요. 저는 이 시대에 아무리 교회가 희망이 없다고 해도 우리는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면 우리의 미래는 소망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다윗의 기도입니다. 사무엘하 15장 30절로 31절입니다. 다윗이 감람산길로 올라갈 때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아멘.
두 번째는 다윗의 기도입니다. 아마 다윗 그의 인생 가운데 이런 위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는 거죠. 위기와 큰 고통입니다. 단순히 궁전에서 쫓겨난 나라를 잃었던 것보다 더 아픈 것은 그 반란을 아들 압살롬이 일으켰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감람산길로 피하여 갑니다. 아들과 어떻게 전쟁을 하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은 다윗이 진 것이 아니라 다윗이 피한 거겠죠. 아들이 아버지에게 반란을 일으키는데 아버지가 아들과 싸워 아들을 죽이겠습니까? 그래서 피하는 겁니다.
그래서 머리도 흐트러지고 맨발로 울면서 가더라 그러죠. 그렇습니다. 자식을 가슴에 품은 부모들은 평생 눈물을 그칠 수 없죠. 그죠? 아마 우리들도 자녀들 때문에 언제나 기도의 끈을 놓지 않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반드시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다윗은 그런 심정이에요, 사실은. 그리고 가는데 누군가가 와서 그렇게 말하죠. 압살롬과 함께 이 불의한 일을 일으킨 사람 중에 아히도벨이란 신하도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은 평소에는 다윗의 신하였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더 가슴이 아픕니다. 믿었던 신하도 자기 몰래 불의한 일을 꾀하고 있었구나. 그래서 하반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냥 걸어가면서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우리가 기도를 아주 기도실에 앉아 차분히 기도해야만 기도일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다윗은 걸어가면서도 기도하였더라. 걸어가면서도 하나님, 아히도벨의 모략이 어리석게 하옵소서. 뭐 간단한 기도잖아요. 우리는 때때로 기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중얼중얼 기도하는 게 무슨 힘이 있을까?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무슨 기도냐? 기도하려면 뭔가 좀 기도실에 가서 혼자 뭔가 진지하게 기도해야지. 뭐 이렇게 운전하면서 기도한다고? 뭐 일하면서 기도한다고? 라고 사람들은 생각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서 언제 기도할지라도 성도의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이 들으시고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압살롬과 그 아히도벨은 끝내 그 불의한 일을 이루지 못하고 중도에 실패하고 말지요. 아히도벨은 스스로 목숨을 끊고 압살롬은 아버지를 뒤쫓아왔다가 병사들의 창에 찔려서 끝내 죽고 맙니다. 저는 그 사건을 보면서 정말 군대와 사람을 데리고 반란을 일으키던 압살롬, 그러니까 사람을 붙든 사람보다 하나님을 붙든 다윗이 더 능력 있는 사람이죠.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 다윗의 심정, 정말 울면서 신발도 신지 못하고 머리가 흐트러진 채 밤길을 가면서 홀로 중얼거리듯이 기도하는 그 다윗처럼 때로는 우리 인생에도 정말 우리가 정말 정신이 없는, 어찌할 바를 모르는 가슴 아픈 일들이 참 많습니다. 내 생에 이런 일은 있어서는 안 돼 하는 때가 누구에게나 있지요. 그러나 여러분, 그때도 잊지 마십시오. 세상 모든 것이 절망스러워도 기도가 희망이다. 아멘입니다. 다윗, 그의 기도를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우리 인생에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을 만나고 오르지 못할 산을 만날 때마다 기도가 희망이다. 마지막 히스기야의 기도입니다. 열왕기하 20장 2절로 3절입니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아멘.
아멘. 히스기야가 왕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통곡하면서 부르짖었더라 그래요. 성경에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습니다만은 그 당시 히스기야 왕의 나이가 한 30 조금 넘은 정도로 헤아려지니 생각해 보십시오. 젊은 왕이 어느 날 갑자기 죽을 병에 걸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죠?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기를 왕이여, 왕의 병을 죽을 병이다. 그 당시 선지자가 말하는 것은 마치 오늘 대학병원의 담당 의사가 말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병원에 가서 검진을 다 했는데 담당 의사가 말기입니다. 그럼 누가 기억하겠습니까? 희망이 없는 겁니다. 선지자가 왕의, 어떻게 감히 왕에게 말하겠습니까? 그건 그렇게 그 현상이 그럴 법하다는 거거든요. 그러니 얼마나 앞이 캄캄하겠습니까? 그런데 히스기야는 그런 절망 앞에도 그 얼굴을 벽으로 향하여 오직 하나님께 통곡하며 기도하더라. 울면서 기도하더라. 그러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생명을 15년 연장하여 주더라 그랬어요. 우리가 인생의 때로 특히 이런 건강의 문제로 큰 절망을 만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제도 우리 원로 장로님 한 분 큰 수술을 받으셨는데 가실 때도 간절히 기도받고 올라가셨고, 또 어제 오전에 수술하기 전에도 간절히 기도하고 수술을 받았는데 정말 뇌수술이라는 게 참 큰 수술이지 않습니까? 어제 오후에 하나님이 돌봐주셔서 수술이 잘 마쳤다고 전하고 왔습니다. 누구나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입니다. 내가 내 몸을 내 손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때가 오지 않습니까? 그죠? 저는 특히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건강은 아무도 지킬 수 없고 본인이 해결할 수도 없어요. 그죠? 그러나 기도가 희망이다. 저는 특별히 그동안 많은 기도 사역 가운데 치유의 역사는 주님 앞에 가장 분명한 역사이고요, 가장 능력으로 역사하는 하나님의 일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특별히 이 새벽에도 우리의 육신의 질고로 인하여 큰 절망 가운데 있는 성도 여러분에게 기도가 희망입니다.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가 나음을 얻게 됩니다. 저는 날마다 때마다 한빛교회를 통하여 병든 자가 치유되고 고침받고 나음받고 깨끗해지는 기적이 날마다 누려지시고 이 새벽도 누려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가 희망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